2025년 8월 6일 새벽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 1장 7절에서부터 21절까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2년 11째 달 곧 스발월 24일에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내가 밤에 보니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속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섰고 그 뒤에는 붉은 말과 자줏빛 말과 백마가 있기로. 내가 말하되 내 주여 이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이들이 무엇인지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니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라. 그들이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되 우리가 땅에 두루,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이다 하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려 하나이까? 이를 노하신 지 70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라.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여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안일한 여러 나라들 때문에 심히 진노하나니 나는 조금 노하였거늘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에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쳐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내가 눈을 들어본즉 네 개의 뿔이 보이기로 이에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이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대답하되 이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뜨린 뿔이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대장장이 네 명을 내게 보이시기로 내가 말하되 그들이 무엇하러 왔나이까 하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그 뿔들이 유다를 흩뜨려서 사람들이 능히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니 이 대장장이들이 와서 그것들을 두렵게 하고 이전의 뿔들을 들어 유다 땅을 흩뜨린 여러 나라의 뿔들을 떨어뜨리려 하느니라 하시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부터 이제 6장까지는 스가랴가 본 환상을 살펴보게 됩니다.
이 환상을 보게 될 때에 이스라엘의 백성은, 그 백성들이 처한 상황은 성전이 파괴당한 지 대략 70년이 지난 상태였고 예루살렘 성전 재건이 한참 이루어지고 있는, 그러나 이 성전 재건이 잠시 멈추게 된 그 사이에 하나님의 말씀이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있게 됩니다. 이러한 말씀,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신 말씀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환상에서는 먼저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 사자를 전통적으로는 흔히 구약에서 나타나는 메시아의 모습, 즉 이위이신 성자 로고스라고 해석을 합니다. 예수께서는 신약 성경에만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영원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으로서 이위 성자 로고스로서의 모습은 구약에서도 간접적으로 계속해서 나타나게 됩니다. 이전에 살펴본 요한계시록에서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너무나도 직접적으로 나타나지만 구약에서는 간접적으로 나타납니다. 이 메시아, 즉 여호와의 사자, 즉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이 사자는 붉은색 말들과 자주색 말들, 백마에 탄 자들을 향해 온 세상을 살펴보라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말 탄 자들, 즉 천사들은 온 세상을 살펴본 뒤에 여호와의 사자에게 모든 민족이 평안하고 조용하다고 보고합니다. 이때 이 천사들이 살펴본 온 땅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로 끌려가 살고 있는 페르시아 제국 전역이 평안하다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스가랴 당시의 바사, 즉 페르시아의 왕은 다리오 왕입니다. 다리오 왕은 페르시아를 집권할 때에 민족들의 반란을 모두 진압했고 정치적인 안정과 평화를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런 제국의 평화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어떤 감정을 느끼게 했을까요? 바로 힘들었을 그 감정을 느끼게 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포로 후기에 이스라엘은 페르시아 전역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이 예루살렘과 유다로 돌아와서 정치적인 독립을 함께 도모하자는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또한 선지자들도 분명 예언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의 회복과 함께 이방 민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 예루살렘으로 모여들 것이라고 하는 그 선지자들의 예언을 기다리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페르시아 제국의 이러한 안정적인 상황은 예언의 성취가 일어날 조짐이 전혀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의 12절에서는 이 세상을 살펴본 천사는 메시아를 향하여 언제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이 회복됩니까? 그들이 이제 70년 동안 포로를 살았습니다. 라는 질문을 하기도 합니다. 이때 70년은 예레미야가 말한 회복의 시기이기도 합니다. 예레미야 25장 11절로 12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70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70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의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아인의 땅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되. 천사가 하는 말처럼 지금 예루살렘에서 성전은 재건이 되고 있지만 그 성전 재건은 지금 일시 정지된 상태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낙담한 현실, 특히 하나님의 약속이 전혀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가운데에 성취가 되고 있는 것 같아 보이지 않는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그 여호와의 종은 회복과 위로의 말을 전달합니다. 따라서 13절에서 15절의 말씀은 지금 정치적인 안정감을 찾은 페르시아라고 하는 이 세상의 제국은 결국 심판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내용입니다. 페르시아라고 하는 이 나라는 인간의 눈으로 볼 때는 매우 강해 보입니다. 그러나 이 강한 나라는 자신들보다 약한 나라를 바라보며 혹은 핍박하고 착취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보다 약한 사람들을 착취하고 핍박하며 그로 인해 즐거움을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이방인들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훈계의 도구로 사용하시려고 그들을 잠시 잠깐 강하게 만들어서 그들을 사용하십니다. 그러나 그들은 결국엔 심판을 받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받을 심판은 아버지가 자녀에게 하는 훈계로서의 심판을 받지만 페르시아 사람들은 범죄자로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을 13절에서 15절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16절에서부터 17절까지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회복을 말씀해 주십니다. 따라서 16절은 예루살렘에 돌아왔은 즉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때 사용된 돌아왔은 즉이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동사의 시제는 완료형입니다. 한마디로 미래에 일어날 일을 반드시 이루어지겠다는, 그러니 사실상 지금 볼 때는 무엇인가 완성이 안 된 것 같아 보이는 그러한 현실과 상황 가운데 있더라도 무엇인가 부족해 보이고 작아 보이지만, 하지만 실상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보면 이미 완성되었고 이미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다시금 오늘 내용인 이방 민족의 심판과 이스라엘 백성의 회복에 대한 이야기가 18절로 21절에서 4개의 뿔과 4명의 대장장이로 오늘 이야기가 반복이 됩니다. 이 환상에는 4개의 뿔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뿔들은 약자를 착취하고 탈취하게 하는, 머리를 들지도 못하게 했던 뿔들입니다. 그리고 이 뿔들을 심판하기 위해 대장장이 4명이 나옵니다. 그리고 결국 이 뿔들은 심판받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을 위해 영원히 일하시고 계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메시아는, 그 하나님의 사자는 어디에 서 있었나요? 화석류 나무에 서 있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화석류 나무는 이사야서 41장 19절과 55장 13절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광야의 백향목과 더불어 화석류 나무를 심을 것이며 이 나무들이 찔레를 대신하여 자라게 하는 하나님의 기념하는 영원한 표징하는 그 나무로 상징적으로 나옵니다. 이 본문에서는 다음처럼 말합니다. 새번역 성경의 본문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광야에서는 백향목과 아카시아와 화석류와 들올리브 나무를 심고 사막에는 잣나무와 소나무와 확약목을 심겠다. 이사야서 41장 19절. 가시나무가 자라던 곳에는 잣나무가 자랄 것이며 찔레나무가 자라던 곳에는 화석류가 자랄 것이다. 이것은 영원토록 남아있어서 주님께서 하신 일을 증언할 것이다. 아멘. 이사야서 55장 13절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곳은 찔레가 많이 자라난 곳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찔레 대신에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우리, 즉 화석류를 심어주실 것입니다. 이를 소망으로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는 열린비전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현실 너머에서 지금도 여전히 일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영원히 당신님의 백성을 보호해 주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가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인도와 돌보심을 바라볼 수 있는 눈과 귀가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이러한 눈과 귀를 통해 세상이 주지 못하는 기쁨과 자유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으로 오늘 새벽 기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